시커먼 두 아들을 너무 잘 키운 제가 부럽습니까? 지가 지 입으로 <laughs> 잘 키웠다고 자랑하고 <laughs> 요즘은 자기 피알 시대 아니겠습니까? 잘하는 건 잘한다고 하겠습니다. 좋은 건 좋다고 하겠습니다. 대신에 못하는 건 못한다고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것이 저의 매력이지요. <laughs>
달팽이 책육아 모두가 다르게 빛나.
다들 제 블로그, 유튜브, 인스타에 어쩜 그렇게 아들을 잘 키웠냐고 부러워들 하십니다. 그런데요, 제가 감히 오만하게 이 말씀 드립니다. 제 두 아들이 훌륭해서가 아니라 제가 훌륭해서, 제가 양육을 너무 잘해서 지금의 두 아들이 제 눈앞에 있음입니다. 자뻑의 끝판왕. 뭐라고요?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고요? 도대체 어떻게 두 아들을 양육하고 교육했냐고요? 그 힌트를 요즘 정말로 핫한 폭삭 속았수다의 한 장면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폭삭 속았수다 드라마 이야기 아니고 거기에 있는 한 장면을 가지고 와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책육아보다 엄마표 영어보다 그 어떤 교육보다 중요하니 끝까지 한번 들어보십시오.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를 보면 염혜란 배우가 나오고 그 염혜란 배우가 광래라는 엄마 역할을 맡습니다. 광래 엄마가 딸을 하나 낳았고 그 딸 역할을 문소리 배우가 맡았고 그 극 중에서 이름이 오애순이라는 이름으로 나옵니다. 엄마 이름이 광래, 그 딸 이름이 애순인 겁니다. 남편을 잃고 너무 가난하고 너무 힘들게 해녀로 살고 있습니다. 이 광래 엄마가 애순에게 들려주는 말이 있는데요. 제가 그 말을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명대사. 광래 엄마가 해녀입니다. 그래서 전복을 따오는데요. 그 전복을 팔면 백환이라는 돈을 받을 수 있는데 그 전복을 팔지 않고 자기 딸 애순에게 구워서 먹입니다. 그렇게 먹이니 애순이가 이렇게 말합니다. 이 전복 팔면 백환을 받을 수 있는데 왜 나를 줘? 하며 걱정하니까 광래 엄마가 정말로 사랑스럽게 바라보면서 전복을 구워서 아이 입에 넣어주며 네 조둥이에 들어가면 천왕 같아. 이 말을 하면서 계속 구워서 아이 입에 넣어줍니다. 두 번째 장면, 애순이가 반장 선거에 나가서 가장 많은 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적게 표를 받은 부자 아이가 반장이 되고 애순이가 부반장이 되지요. 그때 애순이가 속상해하니 광래 엄마가 애순이에게 이 말을 합니다. 무릎을 꿇고 앉아서 애순이를 잡고 두 눈을 단단하게 쳐다보며 단호하게 이 말을 합니다. 애순아, 엄마가 가난하지 네가 가난한 게 아니야. 쫄아붙지 마. 너는 푸지게 살아.
라고 기죽어 있는 아이에게 단단하게 말을 건넵니다. 세 번째 장면, 광래 엄마는 해녀고 몸이 좋지 않아 곧 죽음을 예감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광래 엄마는 아이에게 이런저런 조언을 하는데요. 열 살 어린 애순이가 울면서 왜 자꾸 죽는 얘기를 하냐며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고함을 지르자 광래 엄마가 애순이에게 이 말을 합니다. 애순아, 어차피 사람 다 결국 고아로 살아. 부모 다 먼저 죽어도 자식은 사라져. 살면 사라져. 살다 보면 더 독한 날도 와. 네 번째 장면, 애순이가 백일장 대회에 나가서 시 부분에서 상을 받습니다. 그 애순이가 적은 시를 읽으면서 광래 엄마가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얼굴로 애순이에게 말합니다. 어떻게 이런 게 나한테 왔어? 라고 꿀이 뚝뚝 떨어지는 시선으로 말을 합니다. 이 네 가지 명대사의 장면에서 무엇을 느끼셨습니까? 아이에게 부족하지만 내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헌신, 희생, 아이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, 애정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엄마의 부재 이후에 아이가 홀로 단단해질 수 있도록 미숙한 아이에게 어른다운 가르침을 주는 것, 때로는 다정한 엄마로, 때로는 헌신적인 엄마로, 때로는 엄한 엄마로 이 삼박자를 갖춘 광래 엄마 덕분에 오애순은 정말로 건강한 어른으로 자란 겁니다. 뭐라고요? 그래서 오늘 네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고요? 제가 바로 그 광래 같은 엄마입니다. 완벽하게 똑같은 광래 같은 엄마입니다. <laughs> 다정할 때 다정하고, 헌신할 때 헌신하고, 엄할 때 엄한 엄마. 이 삼박자가 균형을 갖출 때 아이는 엄마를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존경하면서 단단하고 건강한 성인으로 자랄 겁니다. 부모는 아이의 친구가 아닙니다. 미숙한 아이를 가르쳐야 할 어른이고 양육자입니다. 아이와 친구처럼 싸우지 마십시오. 다정함, 헌신, 엄함, 이 삼박자를 균형 있게 갖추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 다음 그 단단한 기초 위에 각종 교육들이 꽃을 피울 겁니다. 기초공사가 중요합니다. 기초공사 없이 건물이 올바르게 설 수 있습니까? 그리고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를 향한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. Unconditional love.
조건이 있는 사랑이 아닙니다. 네가 공부를 잘하면, 네가 책을 잘 보면, 네가 영어를 잘하면, 네가 준비물을 잘 챙기고 숙제를 잘하면 엄마가 사랑을 줄게. 그것이 아닙니다. 그 어떤 조건이 없어도, 내 아이가 부족해도 내 아이 그 존재 자체로, 너무 식상한 말이지만 <laughs> 그 존재 자체로 사랑을 주셔야 합니다. 문삼성님의 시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. 제목은 그냥, 그냥. 엄마, 엄마는 내가 왜 좋아? 아이가 묻습니다. 엄마가 대답합니다. 그냥. 다시 엄마가 묻습니다. 넌 왜 엄마가 좋아? 아이가 대답합니다. 나도 그냥, 그냥 좋아. 이유 없이 그냥 좋은 상태. 그것이 사랑의 최고봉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당신을 그냥 좋아하고 당신이 그냥 저를 좋아하듯이 아닌가요? <laughs> 안녕, 내일 봅시다.